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최근에 이제 신고가 가는 종목들이 많습니다. 이 신고가는 또 다른 신고가를 낳게 되고 계속해서 신고가를 낳는 그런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더욱이 상승하는 종목 중에서도 신고가가 앞으로 많이 나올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우리가 신고가 매매를 하게 될 때에는 본인의 심리도 중요하고 비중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 점은 이전에 제가 올린 영상들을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런 신고가 가는 종목들을 직장인들이 빠르게 좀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신고가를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 방법을 좀 설명드리는데, 그것보다도 우리가 그 신고가에 간 종목들의 최근의 그런 패턴과 흐름들을 좀 봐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오늘 신고가 간 종목이 아니라 자, 그냥 신고가를 과거에 갔던 종목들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여기에 신고가라고 치시면 됩니다. 치시면 이게 뜨죠? 근데 여기 보시면은 뭐 251 종가 기준 신고가 조회 누르면요, 코스피에서 조회 누르면 삼성 SDI, 태영건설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 나오죠? 근데 이런 것들은 좀 관리하기 힘들어요. 이런 방식으로 하게 되면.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쓰는 것이 아니라, 자, 영웅 검색에서 조건 검색 들어가서요. 자, 보시면은 예전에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이전에 영상 보시면 됩니다. 자, 2020 지뢰 2020년 매수해도 될 리스트 있죠? 이거를 더블 클릭하십시오. 본인이 저장하시면은 하신 다음에 자, 여기서 검색을 누르면은 한 65개가 뜹니다. 이렇게 하면은 신고가에 대한 의미가 좀 없죠. 그래서 이거를 다 지우시고, 누르면 다 지워집니다. 지우시고, 자, 평균, 자, 이것도 이렇게 누르면은 682개가 나옵니다. 이렇게. 자, 보시면은 5봉전 평균 거래량과, 자, 그리고 가격, 그래서 검색 누르면은 682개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여기 조건식에다가 신고가를 칩니다. 그래서 신고가 하나 뜰 거예요. 누르신 다음에, 자, 왼쪽 보시면 1주기죠. 그러니까 1봉 1 하나가 1봉, 이 봉 하나가 1이라는 겁니다. 하루 1주기. 여기 주, 분봉 쭉 나있죠. 1주기. 자, 영봉전 기준 고가로 하겠습니다. 영봉전 기준 고가.
그쵸? 그래서 맨 아래 보시면 최근 5봉 이내에, 그쵸? 250봉 신고가 발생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그쵸? 그러면 최근 5거래일이니까 일주일이죠? 자, 요거를 추가합니다. 검색을 누르면 이게 130개가 나옵니다. 자, 보시면 1일, 그러니까 영봉 전 지금 기준으로 과거에 5봉 이내, 5일 이내에 250봉 중에서 신고가 발생한 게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쵸? 보시면 신고가 발생이 어마어마하게 많죠? 그쵸? 한번 보겠습니다. 저거 이렇게 축소해가지고 누르면은 유니온, 또 DB하이텍, 금양, 뭐 PS텍 이렇게 나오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잡주도 있단 말이에요. 잡주도. 그쵸? 테마주도 있단 말이에요. 그거는 좀 제외를 하겠습니다. 신고가의 의미가 무색해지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뭐를 하냐면, 자, 우리가 유통주식수 비율 있죠? 요거를 추가를 한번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경영진의 최소한의 도덕성을 좀 확인을 하고자 누르면 93개로 줄어듭니다. 그죠? 줄어들고, 여기서 자, 영업이익 비율을 10% 이상이 아니라 지금 금리가 2%, 내 이자가 2%, 예금 넘이 2% 가정했을 때 2배 정도로 가정해서 4% 이상으로 수정. 그래서 검색 누르면은 66개 정도로 줍니다. 그쵸? 이렇게 줍니다. 자, 여기서 요거를 이제 제외해서 검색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뜹니다. 이렇게 거래량이 지금 이렇게 5만 주 이상 이렇게 평균 거래량 5만 주 이상 이렇게 나오는데, 그쵸? 네, 맞습니다. 자, 그리고 영업이익률 2%로 합시다. 수정, 검색. 이렇게 뜨죠. 이렇게 뜨고, 지금 종목 중에 삼성바이오로직스, 카카오, 에코프로비엠, 리노공업, 엘앤씨바이오, 천보 이렇게 뜹니다. 근데 이게 이상한 게 지금 여기 보시면은 삼성 SDI가 안 뜨죠?
이게 신고가가 맞는데 이게 왜 안 될까요? 안 뜰 이유가 없습니다. 이거 지금 잠시만요. 이게 30만원에 삼성 SDI 떠야 되는데 이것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뜨죠. 요거 지우겠습니다. 지우고 이렇게 오류가 있어요. 하시다 보면 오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거래량을 다시 넣겠습니다. 다시 확대해서 거래량 지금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들어갔고, 그리고 이제 92개가 이렇게 뜹니다. 이렇게 뜨는데, 자, 우리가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필터를 할 수 있는 부분은 이런 부분이에요. 영업이익률 같은 거. 이거 4% 수정 해가지고 좀 더 줄일 수 있습니다. 이거 10% 이상 수정 50개로 줄어들어요. 그쵸? 이렇게 50개로 줄어듭니다. 이거 만약에 영업이익률 빼버리면은 삼성 SDI가 뜨는데 영업이익률 10% 이상이라고 검색을 하면은 이렇게 뜹니다. 근데 제가 검색을 하려고 지금 하는 것들은 뭐 대형주 이슈가 있던 그런 게 아니라 조용히 이제 신고가 갱신하는 종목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10% 이상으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50개의 종목들이 나옵니다. 영업이익률이. 그리고 저는 부채 비율도 한 150% 수정 검색 누르겠습니다. 그러면은 좀 줄어들게 되죠. 이렇게. 네, 이렇게 됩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은 포인트는 뭐냐면 5봉 이내에요. 그러니까 5일간 신고가 된 게 다 지금 나오는 겁니다. 그죠? 그거 많겠죠? 그쵸? 요거를 어떻게 하냐면은 보이시죠, 이거? 그쵸? 요거를 내 조건식에 저장해서 다른 이름 저장해서 신고가 저장을 해버립니다. 됐죠? 자, 신고가 저장했습니다. 이렇게 이건 다시 이렇게 해놓고, 네, 됐습니다. 자, 신고가 리스트가 있습니다. 검색 누르면은 46개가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 뭘 하냐면은 좀 수동으로 좀 해야 되는데, 자, 요거 이렇게 확대를 하셔가지고, 자, 비싼 거부터 보는 겁니다. 이렇게 보십니다. 자, 여기서 화살표 방향 아래로 내리면은 이 차트가 이렇게 나와요. 그죠? 차트가 나오는데 이런 종목들 있죠. 엘앤씨바이오 이런 것들. 그러니까 이미 고점을 한번 갱신을 했는데 그 고점이 계속해서 경신되는 경우가 없거든요. 요런 눌림이 존재합니다. 요런 눌림이. 그쵸? 요런 눌림을 우리가 노리는 거예요. 제가 하는 방법은 그겁니다. 자, 이런 거 지금 볼 게 아니라 눌릴 수 있는 종목들을 한번 보는 겁니다. 지금 10만원이라는 그 round figure가 있고 지금 여기 묶였잖아요. 그러면 이런 것도 제가 이거를 관심종목 6으로 놓겠습니다. 이렇게 놓고 내리면은 나올 거예요. 이런 것들도 이제 여기 보시면은 수렴하죠. 아래 꼬리 달고 올라오고 있죠. 전고점이죠. 이런 것들도 관심 종목으로 설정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려보겠습니다. 이것도 지금 중심선을 거의 이탈하지 않으려고 하고 있죠. 이런 것도 하겠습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골라내는 방법은, 자, 전체적인 보시되 이 골라내는 방법은 본인이 이제 저랑 같이 이제 공부하신 분들은 조금 더 이제 빨리 골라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좀 더 쭉쭉 내려보겠습니다. 찾다 보면은 뭐 이런 종목이 이렇게 올라갔나 싶을 때도 있습니다. 노바렉스 이것도 매수를 좀 관심을 갖다도 괜찮은 흐름이긴 합니다. 이런 것도 설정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보시면은 요 선이 존재하죠. 지금 이렇게 이 선만 좀 내려오면 thank you일 것 같은데 이것도 좀 저장하겠습니다.
이렇게 꼬리가 많이 달리면은 이런 거 이제 제외를 하시면 돼요. 쭉 내려보면은 이런 것도 지금 거래량이 실리긴 했는데 이제 강 건너 불구경을 보면은 조금 더 내려오면 좋겠죠. 그죠? 내려오면 좋겠는데 이제 음봉이 보시면은 그 인위적으로 눌린 느낌이 납니다. 지금. 네, 인위적으로 눌린 느낌이 나요. 지금 양봉 세운 가격하고 거의 유사하기 때문에 이것도 관심 종목으로 좀 두겠습니다. 내가 이제 안 샀기 때문에 최대한 싸게 사야 돼요, 남들보다. 근데 대신 신고가 근처에서 내가 이제 시세가 있는 상태에서 싸게 사야 됩니다. 무조건 싼 게 아니라. 아까 이제 거래량 필터가 있기 때문에 거래량은 이제 웬만큼 나오는 종목이 이제 나오게 됩니다. 자, 이런 것들도 이게 저점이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윗꼬리 달죠? 팍 무너질 때가 있어요. 이게 저점이 올라간 거를 한번 팍 무너질 때, 그때가 이제 매수하면은 내가 이 18,300원에 분명히 물린 사람이 있겠죠. 이거 thank you 하고 내가 편안하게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위에 고점이 갑자기 단기간에 물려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이미 손절이 그 다음날 나왔기 때문에 시세가 많이 안 빠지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것들 해놓겠습니다. 제가 이 풀 과정을 제가 보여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도 한번 같이 한번 따라해 보시라고 제가 여기 올려드립니다. 요것도 해보겠습니다. 이것도 보시면은 거래량이 지금 이렇게 터진 다음에 이 거래량 범위 안에서 저가가 놀고 거래량이 줄고, 네, 일정 가격을 지지하기 때문에 여기서 살짝 무너지는 그런 순간이 나오면은 매수해도 뭐 괜찮은 뭐 그런 위치네요. 그런 것도 체크를 해서 지금 종목 넣겠습니다. 칩스앤미디어 이런 같은 경우에도 10,000원이면 thank you죠. 여기 10,000원까지 내려와주면. 왜냐면은 지금 여기 갭이 좀 불안한 갭이에요. 네, 불안한 갭이라서 이것도 10,000원까지 내려오면은 thank you다. 이것도 설정하겠습니다.
이런 거는 지금 꺾였죠. 지금 굳이 지금 들어갈 필요가 없다. 그러니까 지금 주식을 사실은 부지런해야 돼요. 이게 뭐 내가 갖고 있는 것만 내 종목 사랑하고 그럴 게 아니라 이런 것들을 이제 주기적으로 봐줘야 됩니다. 다 봤습니다. 다 봤죠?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될 것 같고, 요거는 제가 설명드린 내용 참조하셔가지고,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거 일시정지 하셔가지고 보시면 되고, 관련된 내용은 저희 엑셀로 보내겠습니다. 엑셀로 보내놨습니다. 그쵸? 요건 제가 이제 올려드릴 예정이고, 자, 관심 종목인 거는 제 영상 다시 한번 보시고 참조하셔서 이제 신고가 관련돼서 본인의 그 그릇에 맞게, 비중에 맞게 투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조하시고 그냥 이렇게 하는 게 있다, 이 정도만 알아두시고 본인이 좀 더 응용해서 좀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